봄이면 소청도는 새들의 섬이 됩니다. 이곳이 남반구와 북반구를 오가는 나그네 새들의 기착지이기 때문이죠.
굉장히 그 이쁜 새 소리가 멀찍이서 들리는데 휘파람새라는 소리, 새 이 소리 잠시만요.
네. 네네. 아, 휘파람새.
이 소리.
여러분도 귀를 기울여 들어보세요.
이게 앞에 조그만 그 마른 가지에도 좀 앉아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 네네네. 눈으로도 보이네요.
네, 이게
우리나라 야생에서 관찰되는 새 570여 종 중에서 약 60%가 이 섬을 거쳐갑니다. 절벽 끝에는 이 섬에서 새끼를 낳는 새들이 있습니다. 저는 본격적인 탐사를 준비했습니다. 수직 절벽 끝, 파도가 넘실대는 이곳이 오늘 야생을 만날 무대입니다.
쉽지 않네요. 네.
하지만 사나이 가는 길에 후퇴란 없죠. 로프에 의지해 절벽 끝에 도착했습니다. 절벽 끝, 그나마 평평한 자리를 골라 제작진과 자리를 잡습니다.
그쪽으로 합니까?
위험을 무릅쓰고 이 해안 절벽을 찾은 이유는 바로 이 녀석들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번식을 하는데,
저희 시선에 들어오는 게 지금 쇠가마우지죠.
예. 이 쇠가마우지가 좀 번식을 좀 빨리, 빨리 시작하더라고요. 다른 종에 비해서.
아, 저 절벽 밑에도 한 쌍의 쇠가마우지가 하나는 포란 중에 있고 하나는 지금 와서 지켜보고 있네요.
예. 네.
쇠가마우지는 멸종위기 관심 대상종으로 우리나라에선 이곳 소청도와 백령도 일대에서 주로 번식합니다.
몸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계속 일어났다 앉고 하면서 알을 돌려주는군요.
네. 한 번씩 일어나서, 예, 이게 뭐 규칙적으로, 그런 규칙적으로 이제 그렇게 알을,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알을 이렇게 굴려주는 거거든요. 적당한 시간마다 이렇게 고루고루.
아, 그렇습니까?
그게 이제 그 어미새들은 이제 뭐랄까 이제 포란함 중에 계속 고루고루 딱 뭐랄까 이제 그런 열들이 이제 전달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그 규칙적으로 알들을 굴려주거든요.
아,
알을 품는 기간은 약 한 달. 암수가 번갈아 둥지를 지키며 체온을 나누어 줍니다.
일부 일처제인데 암수가 아주, 아주 공평하게 그렇게 이제 토란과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새끼가 태어나고 났을 때 먹이를 나르는 것들을 아주 공평하게 이제 나누어서 하는 걸로 분담해서 이렇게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착한 부부네요.
예. 뭐 새들 중에는 뭐, 예, 뭐, 또 사람과의 그런 관계와 딱 이렇게 맞출 수는 없지만 일부 일처제를 유지하면서 짝을 계속 유지하는 뭐 새들도 많이 있습니다.
절벽 위의 둥지는 천적의 공격으로부터 새끼를 지키려는 쇠가마우지 부부의 전략입니다. 일대엔 언뜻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새가 있습니다.
지금 저 날라오는 이 새는 이제 가마우지라는 새입니다. 이제 약간 다르게 생겼어요. 약간 더 크고,
아, 쇠가마우지하고 가마우지하고 또,
예, 다른 종류입니다.
아,
뭐 생태라든 이런 건 좀 비슷한 게 있어요. 가마우지와 그 쇠가마우지는. 근데 가마우지는 그 쇠가마우지보다는 이제 어쨌든 또 저기 조금 더 번식 범위가 조금 더 넓고요.
음,
번식을 일찍 시작한 쇠가마우지 둥지엔 새끼가 태어났습니다.
암수가 이렇게 이제 그 바닷가에 가서 먹이를 먹게 되면 이게 뭐 결국 이제 꿀떡 삼키는 거거든요.
음,
예, 삼킨 걸 가져와서 이제 이렇게 이제 새끼들에게 다시 이제 뱉어서 먹이거나 아니면 새끼들이 이렇게 목구멍까지 빼주면 이제 새끼들이 뺏어 먹는 거죠.
음, 음,
한창 자라는 시기, 새끼들의 먹성은 그야말로 무섭습니다. 어미들은 엉덩이 붙일 새 없이 사냥을 해야 하죠. 작고 검은 오리란 뜻의 쇠가마우지. 수중에선 네 발가락 사이 물갈퀴를 펼치고 날개를 몸에 밀착시켜 재빨리 헤엄칩니다. 잠수 능력도 뛰어납니다. 수심 30m까지 들어가 날카로운 부리로 먹이를 낚아올려 바다의 강태공이라고 불리우죠. 새끼를 키우는 약 3개월 동안 어미는 바다와 둥지를 오가며 사냥과 몸 말리기를 반복합니다. 유전자를 잇고 종족을 번성시키기 위한 어미의 고단한 분투. 하지만 쇠가마우지도 지구 온난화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 번식 범위가 이 소청도, 백령도 이쪽이 가장 남쪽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보다 더 아래쪽으로는 번식하는 데가 없는 거죠.
음, 아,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소청도나 이제 백령도에서 더 이상 번식을 안 하게 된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쟤네들의 번식지는 이제 없어지는 거고, 이제 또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이게 그런 특히 이제 그 번식 범위라든지 분포 월동 범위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기후의 영향을 조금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하는 지구는 자연의 감각을 교란시키고 서식지를 좁혀 생존의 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해 최북단의 이 외딴 섬조차 예외가 아닙니다.